Diesel Gypsy.
또 만원치 주세요. 자동요. 캐나다 가기 전에 로또나 당첨돼갖고 비행기표 일 등석이나 한번 끊어갖고 한번 가볼까요? 금강휴게소 오면은 반드시 로또 쇼핑을 해줘야 됩니다. 산 좋고 물 좋은 곳이잖아요. 예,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에 다시 인사드립니다. 오늘 어제 서울을 와서 볼일 보고요. 오늘 내려가면서 그냥 심심해서 다시 또 잠깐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. 그동안에 오랫동안 인사도 못 드리고 이래가지고 또 디젤 집시의 근황을 또 잠깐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려야, 아, 저놈이 아직 안 죽고 살아있구나 하고 생각들을 하실 거 아닙니까, 그지요? 조금 전에 금강휴게소 잠깐 들렀다가 캐나다 돌아갈 때 비행기 좌석이나 일 등석을 한번 끊어볼까 싶어가지고 로또 만원치 사가지고요. <laughs> 쇠가 빠져 다시 부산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참 사람의 기억력이라는 게 그죠. 제가 예전에 이 길을 그 경부선을 타고 다닐 때는 진짜 눈을 감고도 앞에 요 커브가 어느 정도 심한 커브고 요 안에 요 앞에 지나가는 요 터널의 안에 구조는 어떻게 돼가 있고 그때는 기억을 다 했거든요. 그런데 이미 그때가 십 한 사, 오 년 전이죠. 그런데 오늘 다시 요 길을 타고 내려가도 그때 그 기억이 그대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싹 다 되살아나네요. 막상 이곳을 오지 않고 요 인근의 도로를 한번 그림을 그려봐라 그러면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, 이 자리에 딱 오고 나니까 기억이 선명하게 다시 다 되살아납니다. 우리나라 하이웨이 터널 한번 보십시오. 진짜 시설 잘 해놨죠. 미국, 캐나다에서 제가 어디를 돌아다녀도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고 현대적인 터널 시설을 해놓은 그런 곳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이런 사회 기반 시설, 이런 에스오씨는 이렇게 최신 시설이, 시설을 갖춘 시기가 그렇게 길지가 않다 보니까 오래된 미국이나 캐나다보다는 어떤 이런 사회 기반 시설이 훨씬 더 깔끔합니다. 그런데 오늘 경부선을 타고 오면서 보니까 경부선 요 도로 인근에다가 태양광 발전소가 진짜 많이 생겼네요, 우리나라에. 아이고, 그나저나 오늘 경북 영동 이쪽 오니까 온도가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지고 있네요. 내일은 또 팔 호 태풍 바비가 올라온다는데 오늘이 폭풍 하루 전이라고 그런지 바람도 한 점 없고 날씨가 진짜 완전 푹푹 제대로 막 푹푹 찌고 있네요. 진짜 후덥지근합니다. 제가 그동안에 좀 이렇게 시원한 나라에서 살다가 온 그런 탓도 조금 있겠지만은, 그런데 제가 미국 애리조나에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섭씨 사십팔 도까지 기록돼 있는 데를 하루인가 이틀 정도 살짝 있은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애리조나 아마 유마였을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제 기억으로는 그때 섭씨 사십팔 도보다 지금 우리나라 섭씨 삼십육 도가 훨씬 더 후덥지근합니다. 뭐 애리조나 거기는 사막지대다 보니까 습도는 없죠.
어, 단지 햇살에 따갑기는 훨씬 더 따가웠던 것 같은데, 근데 견디기는, 견디기는 애리조나 사십팔 도가 우리나라 삼십육 도보다 훨씬 더 나았던 것 같네요, 느낌이. 우리나라 하이웨이는 미국, 캐나다 하이웨이처럼 이렇게 앞에 그 전방 시야가 뻥 열린 그런 공간은 없지만은도 나름대로 또 아기자기한 또 그런 맛이 또 있죠. 지금은 한여름이다 보니까 온 산들이 전부 다 새파란데 또 가을 되면 알록달록하게 진짜 이쁘잖아요. 나름대로의 그런 멋들이 다 있는 풍경입니다. 제 개인적으로 미국, 캐나다에서 바라보는 그런 풍경들은 그냥 와, 크고 넓다, 진짜 뻥 하고 제대로 앞에 열려가 있다 하는 느낌은 그런 느낌은 있는데, 아기자기하고 알록달록하고 더 이쁜 그런 오밀조밀한 그런 아름다움은 우리나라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, 느낌이. 앞에 여기도 태양광이네. 진짜 태양광 설치 많이 해놨네.
경부선 고속도로 비가 내린다. 잇몸 시린 자장가에 부딪혀 흘러내린다. 경상도길 충청도길 비 내리는 천안산거리 참때같이 쏟아지는 비는.
야, 우리나라 요소수 박스는 진짜 이쁘네. 아이돌들 아니가 얘들이. 아, 유록스 모델 치어리더 안지현하고 박기량. 아, 박기량 얘는 롯데 자이언트 치어리더인데? 뭐 어쨌든 간에 요소수 박스도 진짜 이쁘게 해갖고 판다 그죠?
미국, 캐나다에서는 상상을 불가하는 일입니다. 사는 사람 기분도 좋고 얼마나 좋아. 우리나라에는 아직 그, 그 주유 펌프에 요소수 펌프가 달려가 있는 그런 곳이 없습니까? 내가 아직 못 본 건지. 옛날에는 하이웨이에 있는 휴게소 주유소가 기름값이 조금 더 비쌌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제가 듣기로는 고속도로 휴게소 주유소가 훨씬 더 저렴한 곳이 많답니다. 그러고 보니 우리나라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는 주유소에는 저 대형 트럭들 주유 라인에는 그 주유 펌프에 요소수 펌프가 따로 안 달려 있습니까? 요소수 펌프가 달려 있다는 이야기를 못 들었네요, 제가. 몇 군데 있기는 있다던데. 아이고, 날씨 되게 후덥지근하더만은 비가 한 줄기 쫙 쏟아지려고 그랬는 모양입니다. 조금 시원해졌습니다, 이제 날씨가. 요 지점입니다. 딱 여기서부터 추풍령 고개가 시작되는 곳이거든요. 예전에 추풍령, 예전에 경부선 고속도로가 이렇게 확장되기 그전에는 요 고개가 나름대로 상당히 가파른 그런 고개였어요. 경부선에서 요 고개가 제일 셌고, 그 다음에 저 대전 넘어가기 전에 옥천터널 넘기 전에 그 옥천고개, 그러니까 제가 조금 전에 그 들렀던 그 금강휴게소 내려가기 전에요. 그 상행선에서 그 고개가 그 다음으로 센 그런 고개였거든요. 아무튼 각설하고 추풍령 고개 하행선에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에서 화물도 그러니까 바람 안 받는 거예요. 철근이나 철판 같은 거 그런 거 딱 실어놓고 그 지점에서 흔히들 후리 쓴다 그러죠. 후리. 후리고 전문용어로서는 그냥 우리끼리는 그때 당시로서는 짝대기 뺀다 그랬거든요. 짝대기. 그러니까 기아 레바를 중립으로 딱 놔버리는 거예요. 그 지점에서 탄력을 제대로 받아버리면은 저 밑에 김천 아이씨까지는 내려갔습니다. 김천 아이씨까지 여기서 잘하면 한 십 킬로미터 정도는 될 건데요. 그 십 킬로미터 해봤자 기름값 해봤자 뭐 한 이천 원? 이천 원도 안 될 거예요. <laughs> 한 이천 원은 되겠나? 그거 아끼려고 그렇게 위험한 짓을 하고도 많이도 그 돌아다니고도 그래도 했습니다.
지금은 요 도로가 확장되어 있어 놓으니까 편도 삼 차로로 해갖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내리막 경사도도 좀 완만하게 잘 되어 있죠. 옛날에 요 확장하기 전에는 요 그 경사도도 상당히 뭐 가팔랐고 도로 노면도 상당히 안 좋고 그랬거든요. 커브도 조금 더 심했고 뭐 그렇든가 말든가 일단은 기름값이 중요하다 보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린 딱 그 포인트에서 무조건 짝대기를 갖다 딱 뺐습니다. 아직은 뭐 요즘에는 그렇게 무식하게 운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? 요즘에는 또 우리나라 그 뭐 옆에다가 그 짝대기를 달고 다니는 차가 없죠. 뭐 이렇게 나름대로 경부선을 타는 트럭이다 그러면 나름대로 장거리 뛰는 트럭인데, 우리나라는 대형 트럭이 오토가 대세가 됐던 게 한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. 그죠? 싹 다 오토인데 요즘에는 그, 그 무식하게 미국이나 캐나다처럼 그 옆에다가 길쭉한 그 말뚝을 그 꼽아갖고 운전하는 그런 트럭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, 인터내셔널이네. 진짜 바람 안 받는 그런 짐 잘 실어놓고 이러면 속도가 한 백이십, 백이십오 정도까지 쫙 이렇게 탄력 붙여갖고 잘 내려와가지고 요 김천 아이씨 여기 오면은 속도가 한 팔십 정도로 유지가 됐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기어 딱 넣고 그래갖고 다시 또 달려가고 그랬죠. 비가 딱 추풍령 구간 그 구간에만 비가 쏟아졌네요. 간만에 달려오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고속도로 주변에 이 팻말들도 팻말들도 참 친절하게 진짜 마음씨 곱게 그렇게 잘 적어놨습니다. 그죠? 졸리면 제발 쉬어가세요. 얼마나 친절합니까? 미국, 캐나다 저기는 진짜 살벌하거든요. 제가 옛날에 제 영상에 한번 올려놨는데 캐나다 온타리오 거기 가면은 Arrive Alive라는 그런 팻말이 있거든요. 살아서 도착해라. <laughs> 그러니까 죽어서 시체로 도착하지 말고 안전하게 살은 상태로 도착을 해라, 그 말이죠. 그리고 또 제가 또 기억에 남는 미국에서 봤던 건데, 그러니까 운전 도중에 문자 메시지 보지 마라는 그 말을 You can read your text after you die 그런 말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네가 죽고 나면은 문자를 읽지도 못한다. <laughs> 얼마나 살벌합니까? 말은 맞는 말이죠. 근데 이왕 하는 말도 조금 친절하게 해놓을 수도 있는데요. 그죠? 근데 너무 친절하면은 그런 거는 또 경고성 문구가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언어마다 조금씩 어감이 뭐 같은 의미라 하더라도 그 다가오는 어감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, 우리가 느끼기에는 alive and alive든지 you can read your text after you die 라든지 그런 말이 조금 너무 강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, 또 그 문화에서 어릴 때부터 태어나서 거기서 자란 사람들은 그게 또 당연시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겁니다. 그죠? 아무튼 내가 느끼기로는 우리나라 하이웨이에 적혀 있는 이런 팻말들이 너무 친절해요. 지금 지나고 있는 이 구간은 김천 비행장 구간입니다. 요게 일직선 구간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. 옛날에는 요 그, 그 뭐 중앙분리대가 없었거든요. 그 비상시에는 요 구간을 갖다 비행기 활주로로 쓸 수 있게끔 처음부터 그, 그 박정희 대통령 때 그 고속도로를 만들면서 처음부터 그렇게 설계를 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도로예요. 김천 비행장 구간이 있고, 그리고 저 위에 올라가면 입장도, 입장 비행장 구간도 있거든요. 어, 뭐 다 옛날 이야기죠. 뭐. 입장 비행장이고 김천 비행장이고 옛날에는 요 가운데 요 그 중앙분리대가 없었습니다. 요 정도 되겠네요. 요 정도 옛날에 지나가면서 요 그, 그 갓길에다 차 세워놓고 밤에 커피 한 잔씩 잘 뽑아먹고 그랬습니다. 커피, 커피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커피를 뽑아 먹었다 했습니다. 안 사 먹었습니다. 커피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? 부지런히 달려와서 현재 위치는 경주 휴게소에 들어왔습니다. 천년의 고도 경주에 있는 휴게소라고, 휴게소 건물도 싹 다 뭐 기와집으로 싹 다 지어놨죠. 멋지죠?
이십 피트짜리 트레일러네요. 요게 육 미터짜리 트레일러거든요. 조금 기네. 한 팔 미터 정도 되겠네. 앞뒤로 한 일 미터씩 조금씩 이렇게 뽑아놨습니다. 그죠? 트레일러요. 이게 아마 제일 짧은 트레일러거든요. 이게 후진하기 제일 힘듭니다. 진짜 힘들어요, 이거. 이게 해보면은 저 캐나다에 있는 그 슈퍼비 트럭 있죠? 그 트레일러 그 두 개짜리 그거보다 더 어렵습니다. 이해 안 되죠? 실제 해보신 분만 이해할 겁니다. 진짜 어려워요, 이거. 핸들을 진짜 후딱후딱 빨리빨리 확 이렇게, 이렇게 돌려야 원하는 위치에 딱 그 후진이 되지. 안 그러면 이거는 후진이 안 됩니다. 이거는 진짜 어렵습니다, 이거. <laughs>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한 번도 안 차봤고요. 캐나다 맨 처음 갔을 때 그 회사에서는, 그 회사는 트레일러 종류가 진짜 많았거든요. 주 main department가 flatbed department고, 그 다음에 비씨티, 그 다음에 그 회사는 저 철송도 잡고 캐나다 씨엔하고 철송도 같이 운송을 했거든요. 이십 피트 트레일러짜리가 몇 개 있더라고요. 그걸 달고 가가지고 어디 가서 한 개 하차를 해주고 오라 그러는데, 와, 그거 가지고 가갖고 후진하면서 초짜 몇 개로 후진 수정을 한 스무 번은 한 것 같네요. <laughs> 진짜 어렵더라고. 만만하게 보고 갔거든요. 그래도 뭐 기본이 있으면은 대충들은 다들 합니다. 하는데 진짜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 이거요. 슈퍼비 트레일러 할 때도 후진을 그렇게 어렵게 해본 적은 없는데 짧은 거 요거 가져가가지고 진짜 어렵게 후진을 한 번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알았습니다. 야, 이게, 이게 짧다고 만만하게 볼 게 아닌구나 싶은 게. 경주라고 주유소도 전부 다 기아집이다, 그죠? 제가 듣기로는 경주 저 시내 안에는 자기 땅이 있어도 거기다 건물을 올리더라도 건물들이 전부 다 기와지붕을 다 올려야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외지 사람들이 와서 보면은 조금 신기하고 조금 건물이 고풍스럽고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, 경주 사시는 분들은 그게 또 불만이 좀 많으신 모양이더라고요. 내 땅에다 내 집 짓겠다는데 왜 꼭 저렇게 기와지붕만 올려야 되노? 예전에는 그렇다 그러던데 지금도 뭐 크게 안 바뀌었겠죠. 그리고 경주 저기는 고도 제한이 심해가지고 높이 건물도 많이 못 올린다고 하더라고요.
위장막 가려가지고 신차 테스트하고 있는데 회사 마크도 안 보이게 해가지고 다니네요. 남바 번호판이, 임시 번호판이 울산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현대차겠죠. 이야, 위장막 가려있는 거 촬영한다고 후딱 도망을 가버리네. <laughs> 아마 현대에서 신차 개발하는 중인가 봅니다. 제가 듣기로 한 이십 년 전에 그때 일본 도요타가 그 작은 승용차 라인이 오십 개가 넘는다는 이야기로 들었거든요. 아마 현대도 지금은 한 이삼십 개는 되죠. 언양에 왔으니까 언양에서 유명한 언양 떡갈비 먹으러 왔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뭐 요거 일반 갈비하고 불고기는 좋아하는데 떡갈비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이 집 떡갈비는 나름대로 그, 그 뭐 특허를 내놓은 그런 떡갈비거든요. 먹을만 합니다. 한 번씩 예전에 들러와 가지고 육회도 먹고 그랬었는데 이 집이 이번 아니면 언제 들러가지고 언제, 언제 또 먹고 가겠습니까? 코로나 때문인지 개인 식기도 전부 다 비닐로 포장을 다 해놨네요. 음.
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, 'cause I have nothing. It's wonderful when you smile. Uh-huh, yeah. I think I'm lost in your eyes. Uh-huh, yeah. Our love is strong, More than a mystery, the flame still burns. That's a mystery. 'Cause I feel sad when you are far, when you are not here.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. You give me hope, you give me light, please never leave me. I have nothing, 'cause I have nothing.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, 'cause I have nothing. It's wonderful when you smile. Uh-huh, yeah. Our love is strong, more than a mystery. The flame still burns. That's a mystery. It's wonderful when you smile. Uh-huh, yeah. I think I'm lost in your eyes. Uh-huh, yeah. Our love is strong, more than a mystery. The flame still burns. That's a mystery. 'Cause I feel sad when you are far, when you are not here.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. You give me hope, you give me light, please never leave me. I have nothing, 'cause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, I have nothing. I